눈다랑어 머리.
아, 눈다랑어, 눈다랑어.
눈다랑어. 눈이 크다고 해서 눈다랑어라고.
예. 아, 눈이 크다고 해서요?
네, 빅 아이라고.
Big eye. <laughs> 껍데기 질기죠, 그것도.
네.
엄청.
잘못 골랐네. 볼살.
볼살이, 아, 그 부분이 볼살이에요?
네, 눈 밑에 있는 볼살.
아, 눈 밑에 있는 게.
<clears throat> 네.
그 부위별로 다 맛이 다르잖아요.
그렇죠. 여기 소고기 맛이 난다는 머리살.
아, 볼살이요? 아, 머리.
머리살 주위에서 나오는 살은 소고기 육회 맛이 난다고.
음, 참 신기하네요, 그것도.
상체기가 나와버렸어.
음, 어우, 어우, 눈이 엄청 크네요. 아마 송아지 눈보다 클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빅 아이라고. 이 뒤에 이 붉은색이
네.
안구 근육이에요.
아, 안구 근육이요?
예. 이 안구 근육, 이 우리 눈동자가 움직이는 것처럼 이 근육이
예. 그 잡아주고 당겨주고.
예, 움직이면서
예.
방향이나 이런 것을, 그렇죠.
잡아주는 거니까. 근데 그 근육도 먹어요?
네, 이 근육이 안구살이라고 해서.
안구살.
네.
음, 음. 그 신경인가 봐요. 가운데는.
네.
예. 지방이고요.
네. 입천장.
아, 입천. 아, 진짜 칼 조심해야 되겠어요. 힘 조절.
정수리.
음. 정수리, 꼭대기.
혈압육이라고도 하는데
음. 어.
눈물주 만드는
알사탕 나오는 것 같아요. 커다란 알사탕. 음. 음.
수정체,
수정체요. 구슬 같네요, 구슬.
동공.
음. 이렇게 한 마리 잡으면 머리 부분에서 나오는 부위들.
네. 네.
총 몇 가지로 나눠지는 거예요, 그럼?
네 가지.
음.
볼살, 안구살,
네. 예.
입천정, 목, 정수리.
예. 정수리.
네 가지.
네 가지. 이거는 눈물주?
네. 참치 눈, 수정체.
음. 예. 수정체도 먹어요?
수정체는 이제 무미무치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요건 이제 녹으면은 끈적끈적한 액체로 바뀌는 거고, 요거는 이제 젤리 사탕처럼 쫀득쫀득한 그런 맛이 있습니다.
음. 아, 신기하네요.